저기 보니까 요즘 휴대폰을 많이 써서 치매 많이 걸린다는데 하루 대화의 80% 이상 핸드폰, 외우는 전화번호 5개 이하다.
예.
이 중에 몇 개 정도 있으면 저게 다 해당돼야 치매인가요? 한번 더 보시죠. 뒤에도 있는데 손으로 글씨를 쓰는 일이 드물고,
글쎄, 뭐, 즉, 그 치매하고 조금 다른 내용이라서 그러기는 한데요.
예.
저기에 뭐, 저희 같은 경우는 하나도 해당되는 사항이 있을 수 없죠.
저는 저 중에서 한 3개쯤 돼 있거든요. 그럼 치매, 아, 예.
<laughs> 제가 세대 차이가 나서, 예, 제가 저기 좀, 예,
노래방 가서 뭐 노래 가사 까먹고 뭐 전화기 많이 쓰고.
글쎄요, 뭐, <laughs> 글쎄요, 그,
아무튼 이 스마트폰 지나치게 사용하면 실제 뇌에 나쁜 영향을 줍니까?
예. 스마트폰을 많이 쓰면은 일단은 여러 가지 정보를 접하게 되면서 기억하는 습관이 줄어들죠. 그냥 스쳐 지나갈 뿐이고, 두 번째는 이 모든 내용을 깊이 생각하지 않죠.
예.
그러니까 스쳐 지나가고 기억하는 습관이 없으면은 우리 머리의 기억 중추인 해마가 빨리 나빠지고, 그리고 깊게 생각하지 않으면은 내 자아를 형성하는 전두엽의 기능이 나빠집니다.
예.
그러니까 이 기억력 장애와 이 전두엽 장애로 인한 치매가 빨리 올 수 있는 거죠.
알겠습니다. 치매 좋은 음식 몇 가지 좀 소개 좀 해주시죠.
일단은 뭐 규칙적으로 때 맞춰서 조금 소식하면서 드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
아, 제때 밥 먹는 거.
두 번째는 이 오메가3 불포화 지방산을 섭취하는 게 중요한 거는, 예, 그게 이 뇌의 이 백질의 그 신경 전도를 빨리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.
푸른 생선, 등푸른 생선. 쭉 나오고 있네요.
그러니까
그런데 저기 치즈나 마가린, 마요네즈 이런 거 먹으면 치매에 나빠진.
저거는 이제 트랜스 지방이 많다는 얘기고요. 앞쪽에는 이제 육류의 콜레스테롤하고 이 동물성 지방, 포화 지방산이 많은 거를 이야기하고, 뒤쪽 부분은 트랜스 지방이 많다는 걸 이야기합니다.
알겠습니다.